Welcome to Auto TurboTime.
2026년형 현대 베뉴 AWD는 소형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등장했습니다. 오늘 Auto TurboTime에서는 이 차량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도심과 아웃도어를 모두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SUV로서 어떤 가치를 전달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베뉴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한층 세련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넓은 cascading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강렬한 첫인상을 만들어냅니다. 레드 컬러의 차체는 스포티하면서도 도시적인 감각을 강조하며 새롭게 디자인된 18인치 알로이 휠은 전체적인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측면부는 콤팩트 SUV의 장점을 극대화한 비율로 짧은 overhang과 높은 지상고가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예고합니다. 후면부는 현대적인 LED tail lamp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을 통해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단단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AWD 배지는 차량의 성능을 시각적으로 강조하며 소비자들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여유로운 공간 활용이 돋보입니다. 10, 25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보여줍니다. 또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connectivity를 극대화했습니다. 인조가죽 시트와 다양한 컬러 옵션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며 2열 좌석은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에서도 눈에 띄는 부분이 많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스마트 키와 원격 시동, 그리고 최신형 현대 스마트센스 안전 패키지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2026 베뉴 AWD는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자신감 있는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신형 2.6리터 가솔린 엔진과 7단 DCT 변속기가 탑재되어 효율성과 민첩한 가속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이번 모델의 핵심은 AWD 시스템입니다. 네 바퀴에 고르게 힘을 전달해 눈길, 빗길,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감을, 산길이나 캠핑장으로 향하는 길에서는 든든한 견인력을 제공하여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성능을 보여줍니다. 연비 또한 소형 SUV로서 강점입니다. 효율적인 powertrain과 개선된 공기역학 설계 덕분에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경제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유지비를 고려하는 소비자에게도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 현대 베뉴 AWD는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뛰어난 공간 활용, 그리고 안정적인 AWD 성능까지 갖춘 균형 잡힌 SUV입니다.
혼자 타는 도심형 SUV로도 가족과 함께하는 주말 아웃도어 차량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가치를 제공합니다. 앞으로 소형 SUV 시장에서 베뉴 AWD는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이며 특히 실용성과 안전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Auto TurboTime에서 준비한 2026 현대 베뉴 AWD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